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노래와 같이 할 겁니다. 어우, 런닝이네요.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나 런닝이랑 벨트.
지금 있어요.
자, 오늘은 치약 샌드위치, 치약으로 만든 게 잔뜩 있다네요. 봅시다. 아, 가봅시다. 출리박디 출리박디 출. 이쪽으로 가면 된대요. 저기 비밀의 문이다. 여기 가면은 여기 세 개나 있네요. 이것도 치약으로 만들었나 봐요. 한번 봐봅시다. 여기 치약 무슨 뭐 아이들 치약인가 봐요. 아이들 치약. 보세요. 별로 안 매워 보이죠? 콕, 콕 찍어서 한번 맛을 보요. 별로 매운맛은 아닙니다. 아이들 거 맞네요. 오, 이거 로션인데요. 로션을 이렇게 만지작 꺼내고, 여기 또 있어요. 이거는 진짜 함정 상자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 함정 상자. 이거 보세요. 행복 상자 보세요. 행복 상자 여기다 뭘 넣어놨었는데 없어졌어요. 이제 손을 씻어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삐. 세영과 브레인아우트, 춤추는 브레인아우트,
총알맨.
춤추는 브레인아우트도 있고, 그리고 그 세영과 브레인아우트 그거까지 있었어요.
총알맨.
모든 음악의 주 세영 뚱뚱배뚱뚱 세영이와 이 총알맨이 날라갔고요. <laughs> 네?
잠깐, 총알맨 어딨어?
네.
총알맨. 여기.
Stop. Stop it, don't you fight it. Let me hear you. <gasps> 혹시 이 치약 아닌가요? 보세요.
오빠.
이 토끼 그림을 보면은 이거
오빠. 오빠. 오빠.
총알맨 영상을 하영아 총알맨 영상을 보겠습니다. 둘, 셋, 스타트!
잠깐.
와, 까치 진짜 총알맨이 날라갔죠? 네, 그렇습니다.
총알맨이 뭔지 모르면 동물 영화를 보세요.
동물 영화가네요. 애니멀 크래커죠.
아, 애니멀 크래커.
자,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쪽에서 총알맨이 총알맨 하고 날아가는.
자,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총알맨, 하나 잠깐만, 총알맨 보여줘야 돼요.
여기 총알맨이 요거예요.
자, 제가
총알맨! 화상 같은 총알맨. 날아갔죠?
자, 이건 총알맨이랍니다. 총알맨, 아까 매직문으로 가서 이런 걸 보게 된 거예요. 매직문? 맞아요, 매직문. 아, 얘 이름은 바바예요.
총알맨!
바바예요, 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안녕하세요, 오빠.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
안녕하세요, 오빠.
저 자꾸 무둘투둘하게 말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저 이제 줄여야 될 성격입니다. 안녕!